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선 툴의 이제 속성창에 이제 서, 지난번에 설명 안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제 선을 하나 그리시고요. 약간 형태를 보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클릭을 하시면 여기 이제 스트로크 스타일 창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형태, 만든 형태랑 똑같이 안 나와요. 왜냐면 여기서는 이제 이런 걸 이제 설정을 이제 클, 설정되어 있는 게 이제 클릭을 했을 때 보여주기 위해서 샘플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나중에 오케이를 누르면 적용은 돼요, 여기. 근데 여기는 약간 미리 보기 화면처럼 약간 그런 거라서 일단은 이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줌 포엑스 같은 경우에는 클릭을 하시면 이제 네 배 확대되는 거고요. 선 두 개가 이제 확대되면서 이제 일부분만 보이는 거죠, 이제.